불륜설 루머에 휘말린 비와 박결이 지난 6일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비 소속사는 법적 절차로 선처 없이 강경 대응할 것이라며 최초 이니셜로 보도한 매체에 문의해 해당 아티스트가 맞는지를 확인했고 해당 이니셜은 소속 아티스트가 아니라는 확답까지 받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초 이니셜로 보도한 매체는 한 여성 잡지로 탑스타 A씨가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아내 B양을 두고 골프 선수 C양과 열애 중이며 아내 B양이 A씨와 C양의 불륜 사실을 알고 경고하기도 했다는 내용입니다. 루머가 본격적으로 불거진 6일 오후 프로골퍼 박결은 자신의 SNS를 통해 어이가 없다며 루머를 만들어낸 이들을 가리켜 나쁜 사람들이라고 심경을 전했습니다. 김태희는 남편 B의 불륜설을 전해 듣고 박장대소했다고 하는데요. 김태희 소속사는 지난 6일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불륜설 루머에 대해 김태희도 이를 처음 듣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박장대소했다. 김태희와 불륜 상대로 지목된 프로골퍼는 아예 본 적도 없는 사이라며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여부를 떠나 자신의 배우자가 불륜설에 휘말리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남편 B의 불륜설에 대처하는 김태희의 쿨한 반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20대 초반부터 연예계 생활을 시작한 김태희는 그동안 과거에도 여러 말도 안 되는 황당한 루머에 휘말린 바 있는데요. 그러한 경험으로 불륜설 루머에 박장대소하는 여유가 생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장대소는 김태희가 남편 B를 그만큼 믿고 신뢰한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연예계는 스타들이 루머에 휘말리며 곤혹스러운 상황을 겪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는데요. 전지현은 지난해 6월 이혼설 루머에 휩싸였었는데요. 전지현 남편은 자신의 SNS 메신저 프로필에 만화 슬램덩크의 한 장면을 올리고 극중 정대만의 대사를 전지현 남편 하고 싶어요로 바꾸며 심각해질 수 있는 분위기를 전환하는 재치있는 메시지로 이혼설을 부인한 바 있습니다. 대세스타 손석구도 지난해 학교폭력 루머에 휘말렸지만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히고 법적 대응에 나서는 빠른 대응으로 사실무근의 단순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